안녕하세요, 김철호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지난 영상 올린 시점에서 거의 한 달이 됐더라고요. 그동안에 저는 갑자기 일이 많이 들어와서 일을 처리하느라 좀 늦었고요. 초등학교에 또 강의를 나가기도 했고요. 지금 일이 다 마무리된 건 아니지만 주말이 되었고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서 다시 연구에 매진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역시 시청자분의 제보를 받아서 매매법을 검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효과적일지 아닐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매매 규칙은 이렇습니다. 제보해주신 분이 개발하신 건 아니고요. 영상 링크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이 전략의 개발자는 따로 있습니다. 이 전략을 개발하신 분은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원화 차트 15분봉 기준으로 설명하셨더라고요. 저는 트레이딩뷰에서는 업비트가 안 되니까요. 빗썸에 비트코인 15분봉을 띄워놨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대기 조건이 있어요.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전략인데요. 자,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3% 음봉으로 이탈할 때 그때 매수 대기 조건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전봉에 시가 대비 종가가 3%, -3% 이하고요. 종가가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 이렇게 이탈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상태가 됐을 때 그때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약 1시간 이내로 그 급락해서 볼린저 밴드를 뚫었던 봉이 가격이 다시 올라오면서 급락봉의 중간 가격까지 오면은 그 중간 가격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익절은 5%, 손절은 5%가 되겠습니다. 전략은 아주 명확해요. 애매한 게 아니고 볼린저 하단선을 3%, 마이너스 3%로 이탈하면은 일단 지켜보는 거죠. 그렇게 지켜보다가 가격이 급락봉의 중간값까지 올라왔다. 그러면은 매수에 들어가고 5% 벌면 익절하고 5% 떨어지면 그냥 손절하는 겁니다. 심플해요. 15분봉으로 띄워놨고요. 전략을 그냥 소스를 대충 만들었어요. 정교하게 만든 건 아니고 그냥 그 볼린저 밴드 전략의 소스를 약간 수정해서 대충 만들었습니다. 이거 빨리 가능한 건지 안 하는 건지 검증해보고 싶잖아요. 이런 매매법이 있으면. 자, 그렇게 해서 보았을 때 일단 거래 목록을 보면은 6월 27일부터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6월 언저리부터, 물론 그 이전까지 데이터는 제공되지만 첫 번째 매매가 6월 27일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6월 27일에 또 바로 일어났고, 그 다음에 7, 8월 건너뛰고 9월 25일에 매수 자리가 생겨서 매수했습니다. 근데 매수 기회가 너무 없어요. 이거 세 번밖에 매수를 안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이제 하루에도 12번을 하시고 싶은데 단타 자리가 세 번밖에 나오진 않는 거죠.
그럼 그 단타 자리가 났던 곳을 한번 찾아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죠. 9월 25일 새벽 4시 30분. 자, 4시 30분 보시면은, 그 전에 한번 봅시다. 이 부분을 한번 마우스가 가리키는 부분을 봐보세요. 이 봉이 몇 퍼센트 음봉인지 나옵니다. 지금 이 장대 음봉은 마이너스 5.99%예요. 그래서 매수 대기 조건이 되는 거죠. 보고 있다가 자, 새벽 3시 45분에 가격이 쭉 내려와서 볼린저 밴드를 이탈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준비를 하는 겁니다. 야, 다음에 이 중간값까지 올라오면은 한 1086만 5천원까지 올라오면은 자, 이때 매수를 들어가야지 하고 이제 기다리는 거죠. 근데 이제 4시부터 이제 기다리는 겁니다. 근데 뚫을 생각을 안 하고 약간 움직이다가 또 15분이 지나고 역시나 뚫지 못하고 밑으로 빠지죠. 그러다가 다시 이번에는 더 크게 마이너스 6.78%의 장대 음봉이 또 발생했어요. 당연히 볼린저 밴드 하단선 뚫었고요. 그러면은 이제는 올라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대감을 갖고 4시 45분부터 또 매수 대기합니다. 이번에는 이게 쫙 말아 올리면서 이전에 장대 음봉의 중간값, 몸통의 중간값까지 올라왔어요. 가격은 1,007만 3천원 정도 해서 이제 매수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이제 5% 익절될 때까지 좀 이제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15분, 30분, 45분, 1시간, 자, 한 2시간 정도 지났을 때 여기에서 이제 5%에 도달을 한 거예요. 가격을 보면은 5% 정도 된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탈출을 하는 겁니다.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 전략은 그냥 5%를 먹는 단타 전략이니까요. 여기에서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전에 6월 말 정도로 한번 가봅시다. 이 자리입니다. 자, 여기서도 가격이 이렇게 잘 가다가 <laughs> 보시면 마이너스 9.5%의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볼린저 밴드 하단선 이탈했죠. 그래서 그 다음 봉에서 매수 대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중간값을 도달했는데 도달해서 여기서 매수에 들어갔어요. 근데 매수하자마자 바로 떨어졌죠. 바로 떨어져서 여기에서 손절이 나갔습니다. 마이너스 5%가 나왔어요. 그래서 또 이제 눈물을 머금고 여기서는 손절을 하는 겁니다. 보니까 이 봉이 마이너스 3% 봉이라서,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선도 이탈했고요. 그래서 또 매수 대기가 됐어요. 그래서 15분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는데 역시나 직전에 장대음봉 중간가까지 가격이 올라왔죠. 그래서 여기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자, 이전 거래에서 손해가 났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기에는 좀 무서울 수도 있어요. 얘가 또 밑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뭐 전략상으로는 들어가는 자리니까 그냥 뭐 두근두근 하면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이 자리에서. 그래서 매수는 됐고요. 물론 매수가 밑으로도 빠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또 올라가고 그러다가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매수가 대비 신저점을 갱신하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다시 매수가 회복하고 쭉쭉 올라가서 5%의 익절을 보게 되는 거죠. 지금 빗썸 비트코인 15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전체 기간 대비 딱 3번밖에 자리가 나지 않았어요. 여기에서는 이제 2번은 이익을 받고요. 한 번 손해가 나서 승률이 66%였는데 워낙 거래수가 적어가지고 이 전략이 과연 좋은 전략인지 아닌지 판단하기에는 너무 거래수가 적다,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은 그 3%가 너무 자리가 안 나오니까요. 뭐 2.5%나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2.5%죠. 마이너스 2.5%나 뭐 그런 걸로 바꿔보면은 자리가 더 나오긴 할 거예요. 2.5%로 해봤는데 그래봤자 자리가 하나 더 생겼네요. 어디에 생겼냐면 멀지 않은 구간에 생겼어요. 6월 28일, 네, 여기에 생겼네요. 보면은 이 봉이 마이너스 2.98%로 거의 뭐 3%에 육박하는 음봉이 나왔죠. 그래서 그 다음 매수 대기 상태가 됐고요. 그 다음 봉에서 매수가에 도달해서 매수했고요. 이 자리에서 다행스럽게 5%까지 올라주는 모습을 보여줘서 여기서는 이익을 얻을 수 있었네요. 그러면 한 2%까지 가보죠. 보겠습니다. 2%까지 하면은 단타 자리가 더 나오겠지만 두 개 더 나왔어요. 두 개가 더 나왔습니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새로 나온 단타 자리에서 다 이익이 났어요. 몇 개 안 되니까 한번 봅시다. 자, 가장 최근에 9월 27일에 났네요. 자리가 9월 27일 0시 45분에 마이너스 2.02%의 음봉이 나왔고요. 그 다음 봉에서 그 중간값까지 도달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수에 들어갔고요. 이 경우에는 꽤 오래 가져가네요. <laughs> 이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 10시간 30분 정도, 10시간 반 정도 이제 조마조마 기다리면서 5%를 먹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거의 마이너스 3.7%까지 버티는 그런 구간이 중간에 있었네요. 그리고 그 전, 이거는 아까 봤던 곳이죠. 7월 15일 9시에 마이너스 2.26% 음봉이 나왔고요. 얘죠. 1시간 동안은 이제 보는 거예요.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한 2시간 동안 보겠다 하시면 뭐 2시간이 될 수도 있겠죠. 1시간 내로 이제 올라오는 것만 보겠다 라고 이제 정한 겁니다. 나름. 그래서 뭐 그 다음 봉에서 도달하지 않더라도 그 다음 봉까지 기다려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다다음 봉에서 매수가에 도달했고요. 여기서도 꽤 기다리네요. 마이너스로는 3% 넘게 손실을 감수해야 했고요. 그걸 감수했다면 5%까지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단타 자리가 6곳 나왔었고요. 하나만 손절이고 나머지는 이익이었어요. 재밌네요. 얘를 1.5%까지 해본다면은 더 단타 자리가 늘어나겠죠. 순이익은 지금 20.48%였고요. 단타 자리가 더 늘어났지만 순이익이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은 이렇게 뭐 해석해 볼 수가 있겠죠. 2%까지는 어느 정도 유효하고, 이것이 1.5%까지 뭐 2%보다 더 낮은 하락 구간에서는 그렇게 유효하지 않다. 그것을 왜 그런지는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겠죠. 크게 떨어지면은 뭐 크게 반등할 수 있는 법칙이 있지 않을까, 그런 뭐 현상이 있지 않을까 라고 나름 추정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공을 세게 튕기면은 더 높이 올라오잖아요. 뭐 그런 것에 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얘를 너무 줄여버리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음봉 길이를 줄이면은 자리는 많이 나오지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1%로 했을 때는 뭐 그래도 12.54%가 나오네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아까 2%일 때 순익과 승률이 좋았는데 앞으로도 과연 그렇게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짧기도 하고요. 지금 트레이딩뷰에서 볼 수 있는 게 지금 6개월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아서 한 그래도 몇 년간 보여줄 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달러에서는 과연 달러에서도 수익이 났었는지 한번 볼게요. 이런 단타 전략은 그 거래소마다 좀 가격의 양상이 다르기 때문에 어떨지 되게 궁금해요. 보면은 이건 별로 안 좋네요. 아까 빗썸에서는 20% 가까이 순익이 났는데 여기에서는 3.48%. 비트맥스 한번 볼까요? 비트맥스는 또 위아래로 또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또 다를 것 같아요. 좀 뭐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최대 손실폭이 이제 15.23%니까요. 배율을 뭐 6배 정도만 줘도 청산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전략으로 마진 거래를 하신다면은 그다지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단타에 대해서는 좀 몰라가지고 <laughs> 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요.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이 스크립트를 짜는 걸 배우시면은 과연 이런 전략이 있을 때 이 전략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런 것을 트레이딩뷰에서 해볼 수 있다. 그래서 배우셔야 한다. 그런 겁니다.
다른 이더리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에서는 별로네요. 이 익절하고 손절을 또 조절해 볼 수도 있겠죠. 나는 그냥 1%만 빨리 먹고 빠질래, 그럴 수도 있고요. 손절 10% 잡고 <laughs> 1% 빨리 먹고 튀는 전략으로는 승률 100%가 나왔네요. 비트코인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에서 그냥 1% 빨리 먹고 도망가기 <laughs> 전략, 승률 100%. 손절도 1%를 해본다면은 당연히 안 좋아지죠. 왜냐면 손절 변동성이 크니까 1%까지는 엄청 떨어질 수가 있죠. 또 그러면 2%로 잡으면 별로 안 좋네요. 그렇다고 손절을 없앨 수는 없죠. 이게 언제 1%를 먹으리라는 보장도 없고요. 딱 1%만 딱 튀어주고 올라서 그래주면 좋은 건데, 그렇다고 손절을 이렇게 10% 잡아버리면은 한 10번 수익 내고 한 번 깨진다 그러면은 해볼만 하겠는데, 앞으로 그러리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위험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별로 전 믿음이 안 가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청자분께서 제보해주신 단타 전략을 검증해봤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별로 하고 싶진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나름대로 생각하셔가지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스크립트 짜는 거를 배워가지고 이런 전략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직접 검증해서 좋은 전략을 찾으시길 바라고요. 이제 슬슬 강좌 같은 것도 이제 해볼 거예요. 처음에는 아주 간단한 걸로 이동평균선 지표 만들어 보기, 이동평균선 전략으로 전략 신호 발생해서 backtest 해보고 그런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자, 그럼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